안녕하십니까. 오락친구 TV의 유튜버 이동현입니다. 오늘은 이 파리의 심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해드릴까 합니다. 1976년도에 그 이전에는 이 프랑스를 중심으로 한 프랑스 와인이 number one, number two, 뭐 이태리, 스페인 이런 와인 외에 이 신세계 와인 있죠. 특히 미국을 중심으로 한 미국, 뭐 칠레, 뭐 이런 신세계 와인들은 와인으로도 취급을 안 한 거예요. 그러니까 프랑스 와인이 Grand Cru 와인이 100만 원 하면 미국 와인은 10,000원도 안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미국에서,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이 프랑스식으로 재배를 하고 프랑스의 포도 품종을 갖다 심어서 까베네 쇼비뇽이나 멜롯이나 이런 걸 심어서 이 프랑스 와인보다 더 맛있는 와인을 생산하게 됩니다. 그런데 인정을 못 받잖아요. 그러니까 이 와인을 들고 가서 이 파리에서 도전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걸 바로 품평회라는 거죠. 품평회를 하게 되는데 이 품평회를 한마디로 blinding test, blinding test. 그러니까 우리 블라인드 있잖아요. 이렇게 와인을 가려놓고 완전히 가려놓고 병을 가려놓고 테스트를 하게 됩니다. 넘버를 1, 2, 3, 4, 5, 6 이렇게 쭉 해놓은 거죠. 그래가지고 1976년도에 이 미국 와인하고 프랑스 와인하고 이렇게 testing을 하게 되는 겁니다. 근데 서프라이즈, 놀라지 마세요. 이때 1등, 화이트 와인 1등, 캘리포니아 와인 USA, 레드 와인 1등, USA, 미국이 차지한 거죠. 그래서 이 당시에 참여한 프랑스 와인이 샤또 마고, 뭐 무똥 로칠드, 뭐 라뚜르 이런 게 다 들어갔었어요. 근데 이걸 다 제끼고 100만 원짜리 와인을 제끼고 10,000원으로 평가받던 프랑스 와인이 1등을 하게 됩니다. 난리가 난 거죠. 이게 바로 파리가 심판을 받은 겁니다. 파리의 심판. 유명한 거죠. 1976년도에. 이때 1등한 게 몬테릴라. 예? 그 다음에 이 레드 와인은 스틱스 립 와인 셀러라는 와인이 1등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때부터 미국 와인이 인정을 받아서 가격이 올리게 된 거죠. 그래서 신세계 와인을 이때 인정을 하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이런 미국 와인을 지금도 굉장히 비쌉니다. 컬트 와인이라 그래가지고 지금 그랑크루 와인에 능가하는 가격을 받고 있죠. 네. 오늘은 파리의 심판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